귀신들이 그렇게 인간들이 그렇게 쉽게 막 안, 안 붙어.
음.
내가 그의 일진이 안 좋았거나 우리 조상에도 그런 조상이 나한테 지금 뭔가 이런 기운이 머물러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가지 마라고 한다 이거지. 본인 자체가 벌써 불안하잖아. 그럼 먹지 마라 이거야. 내가 불안해하지 않으면 탈이 일어날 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되려 막는다. 어, 그 긍정적이고 좋은 마음이면, 편안한 마음이면 어떤 비방보다도 최고의 비방이 될 수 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화연신궁 옥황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음. 사실은 이제 연말 연초, 아, 음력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연말이고 또 양력으로 봤을 때는 연초란 말이에요. 네, 이 시국에 사실 오늘 얘기할 주제는 조금 무거운 주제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이 시, 이런 좀 추, 날씨가 추워지면 혹은 해운이 바뀌는 시기가 되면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좀 상가집에 갈 일도 많고 혹은 집안에 이제 아프신 어른이 돌아가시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음.
우선 왜 그런 건가요, 선생님?
아, 그거 다 알면 내가 무당이거든요. 신이지.
그래서 근데 아무래도 사실은 이 상가집이라는 게 저도 이 무당쌤을 찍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마음에 조금은 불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상문에 관련된 뭐 상문, 상가집 가서 상문 끼지 않는 법에 대한 비방법은 워낙 많으니까 네, 손님을 맞거나 혹은 손님을 송-, 상대하는 이제 상주 입장에서 장례식장에서 이런 물건은 좀 가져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무당 스님 입장에서 보는 그런 것도 있을까요?
그치. 그러니까 질문이 되게 디테일하잖아.
네.
그렇지? 그런데 나도 이 길을 가는데 십오 년 뭐 정도 됐다 하더라도 내 스스로가 아직까지는 배울 것이 많고 알 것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애동제자라는 스스로 표현을 쓰고, 어, 무당이 됐다고 해서 답이 없는 거야. 무당이 딱 내림꽃 했다고 세상의 신의 이치를 다 알까? 어, 삶의 이거를 다 신을 받았다고 다 알까?
하루아침에.
그치. 배워가는데, 어, 배워가는 사람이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질문이 이건 뭐고 저건 뭐고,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 세상에 그런 답은 없다고 봐. 어, 왜 우리 있잖아. 어, 선생님 나 이렇게 상가집에 가는데 비방, 어, 비방, 비방, 비방을 늘 알려달라는 손님들이 있어.
그쵸.
그런데 상가집에 갈 때 내가 보면 상가집에 가도 별 탈 없는 상가집이 있더라 이 말이야.
갔다 와도.
어, 확률적으로 봤을 때 정말 어, 한 백 번 갔을 때 정말 상가집에 갔다 와서 탈이 나는 그 횟수는 절반을 차지할까?
어.
라고 할 만큼 그 수가 적더라 이 말이야. 근데 나는 그냥 무조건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무조건 이래. 딱 어디 점집에 가니까 상가집 가지 말라 그래서 제가 상가집은 안 가요. 그러나 오늘 점사도 그랬어. 내가 상가집 이렇게 어 요래 요래 할 때 상속식이 들리면 그거는 약간은 요렇게 조금 무당 선생님들한테 비방을 조금 요하는 상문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안 가시거나 부득이하게 꼭 가시, 가셔야지 되는 상황이라면 비방이 필요한 상문이 있다, 상문이다 라고 내가 말을 해주고, 그 외의 거는 상문이 들어와도 나는 가가지고 되려 좋은 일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왜 모든 상문을 다 가지 마라 라고 난 이렇게 얘기들을 하는지 나 아직까지 그건 이해가 안 가.
아, 오히려 갔다 와서 더 잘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네요.
음, 그렇지.
그럼 사실은 아무래도 이 일반인 분들이 상가집을 가는 게 꺼려, 꺼려하는 이유가 음. 이 흔히 우리가 또 유튜브에서 많이 아는 상문의 상문 때문에, 사실 저는 상문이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음, 음. 상문 이러면 우리 일반 사람들이 상문하면 그냥 그 돌아가신 분의 아니면 장례식장에 머무는 귀신이 나한테 묻어오는 거. 그냥 이렇게만 아시는 것 같아. 상, 우리가 무당들이 상문 부정이 낄 수 있다 막 요렇게 표현을 하는 거는 그 집안에 어찌됐던 어, 이승과 저승의 문이 열려서 우리가 상가집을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거기에서 뭔가가 조금 억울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거나 그러면 그, 그 죽은 이가 아니라 그 문이 열리는데 내가 아대가 조금 안 좋고 원래 일진이 안 좋고 또는 조상바람이 부는 요 시기일 때는 나에게도 조, 이승, 이승과 저승의 문이 열리는 게 아니라 저승을 못 가는 혼백들이 있잖아. 우리 집안에도. 그치? 이 양반들이 나한테 조금 빨리 올 수 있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묻을 수 있는 요런 상황이 오니까 요걸 상문이라는 거지. 무당님들은. 어? 그래서 그냥 그 돌아가신 망자가 나한테 붙거나 아니면 뭐 그래 그런 경우는 있어. 그 장례식장에 떠돌아다니는 귀신.
네.
그런데 그 귀신들이 거기에 문간에 그 뭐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사람들한테 다 이렇게 갈까? 아니야. 장례식장 그 공간에서 잠깐 느낄 수는 있어도 귀신들이 그렇게 인간들 이렇게 쉽게 막 안, 안 붙어.
음.
내가 그의 일진이 안 좋았거나 우리 조상에도 그런 조상이 나한테 지금 뭔가 이런 기운이 머물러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가지 말라고 한다 이거지.
그리고 사실 모든 상가집을 가지 말아라가 아니고 어떤 일진이나 아니면은 내 조상이 좀 문제가 있는 시기.
아니지. 그렇지. 내가 중요한 거야.
네.
어, 나한테 조상바람이 불거나, 근데 점집에 가면 이런 얘기 들을 수 있지만 모르잖아. 모르고 가잖아. 그치? 그래서 거기에서 바람이 부는 사람이 상가집을 갔는데 거기서 묻을 수도 있는데, 막는 방법 중에 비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불안함도 없으면 어, 내가 이렇게 조금은 막고 갈 수가 있어. 그런데 비방 이것저것 다 챙겼는데 내가 너무 불안해.
챙겨도.
찝찝해. 그 비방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거야.
아.
어? 그래서 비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상가집을 드나들 때, 그 문간을 들었을 때 내가 이 상가집에 오는 나의 이, 이 심리적인 상태라든가 마음, 생각, 이게 불순하면 안 걸릴 것도 걸리고 묻을 것도 붙는다라는 거지.
사실은 선생님이 상문이 뭔지를 말씀해 주셔서 조금 더 납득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 토속신앙이다 보니까 이 무속 자체가 음.
음.
많은 분들이 조금의 불안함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오늘 영상을 찍는 건데요, 선생님. 음. 이 상가집을 가더라도 뭐 흔히 말하는 비방에 의하면 거기서 주는 음식을 먹지 마라, 물을 먹지 마라, 혹은 뭐 화장실을 쓰지 마라. 제가 많은 걸 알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행동을 하지 마라, 혹은 거기 있는 물건 어떤 걸 가져오지 마라, 이런 것도 있을까요?
일단 어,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사람의 일진이 내가 점 한번 봤는데 다 세밀하게 들여다볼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어, 제가 웬만하면 사회생활도 중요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할, 돈을 벌려고 상가집을 가지 않다가 않았는데 우리가 돈을 못 벌 수 있는 상황으로 내 자신이 끌고 가야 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
그쵸, 좀 이제 빈정, 그,
상주들이 기분 나빠할 거야. 서운할 거 아니야.
당연히 서운하죠.
그쵸? 그쵸? 당연히 서운해. 그래서 근데 내가 이렇게 영적으로다가 이렇게 봐도 나 역시도 건너 건너 무속에 그러니까 그냥 어설픈 이런 이런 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는 신을 받기 전에 상가집에 가서 밥을 안 먹었어요.
어.
나 역시도.
아.
그냥 귀로 들은 게 그거니까.
네.
근데 내가 신을 받고 나서 되려 상가집을 더 자주 방문을 했고 가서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뒤탈이 없어. 이거는 왜 뒤탈이 없을까? 라고 보니까 내가 들었을 때 불안함이 없었고 정말 애도하는 마음으로다가 향 하나 꽂고 인사라도 하고 맛있게 밥을 먹으니 그 다음날 나는 좋은 일이 되려 있더라 이 말이야.
음.
그래서 나는 우리 여기 신도분들한테 사회생활 잘해야지 되고 어, 이 진짜 이 불경기에 그런 거 저런 거 다 따져서 내가 사회생활도 남들보다 적극적으로 못하면 뭐가 좋은 일이 뭐가 있겠냐 그래. 그래서 가셔라. 근데 간혹 가지 말아야지 되는 상, 그 상은 있지만 대다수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나는 가라 그래. 가서 정말 애도하는 마음으로 좋은 곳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나는 향 하나 꽂고 굉장히 정중하게 인사하고 그날 어, 그 장례식장에 가서 되려 밥을 굶고 가라. 맛있게 먹고 와라. 어? 그, 어, 나는 이런 가르침을 주거든요. 응? 근데 그 중에서도 아, 나는 밥 먹기 싫어. 왠지 싫어. 어, 그럼 본인 자체가 벌써 불안하잖아. 그럼 먹지 마라 이거야. 먹지 말고 또 어떤 손님은 어떤 사람들은 막 이제 느지막하게 가가지고 그 일회용 분들 막 이렇게 쌓여 있잖아.
네.
그러면 이제 내일 발인이니까 필요 없잖아. 막 이렇게 우리 아줌마들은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막 가져가는 분들도 있어. 응? 아까워가지고 어차피 버릴 거니까. 그런데 자, 그러면 불안해서 밥을 못 먹는 분들은 그런 것도 싸가지고 가면 안 되는 거야.
그 불안함이 오히려 증폭시키니까.
어, 왜? 옛날에는 속설이 있었지. 장례식장 가서 먹지 말으라고. 왜? 그때는 못 먹고 죽은 귀신들도 많았어. 그치?
그쵸. 과거에는.
근데 지금 못 먹어서 죽은 귀신 몇이나 되거냐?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어, 만약에 불안하다면 종이컵이 됐던 일회용 뭐 이런 거 가져오지 말라는 게 음식을 먹는 도구잖아. 그치? 음식만 탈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것 또한 탈이 생기니까 음식을 먹고 싶지 않다라는 사람들은 그런 거 역시 절대 가져가면 안 된다. 그리고 그런 거 뭐 가져와? 가져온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
사실은 이게 또 다 돈 주고 사는 거잖아요.
음, 음.
현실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게 끝나고 남으면 너무 많이 남아서 이게 양 조절을 실패해가지고.
아, 내가 불안하지 않으면 그거 아깝잖아.
그쵸?
마음 심적으로 불안하지 않으면 가져가도 돼. 밥을 먹어도 되고. 근데 불안하면 음식이랑 똑같다라는 거야.
음,
음식을 담는 용기는. 안 그래?
맞습니다.
이런 조금 이 미신을 절반 정도 걸쳐서 믿고 가시는 분들이 남의 집에 먹던 그거 아무리 그릇이다 하더라도 죽은 집에 가서 그 그릇 가져와? 숟가락 젓가락 가져와?
안 가져오죠. 안 가져오죠.
그치?
네.
그렇게 생각하면 가져오지 말라는 거야. 그 부분에도 탈이 생기니까. 그러나 어떠한 것도 내가 불안해하지 않으면 탈이 일어날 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되려 막는다. 어, 그 긍정적이고 좋은 마음이면, 편안한 마음이면 어떤 비방보다도 최고의 비방이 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좀 사람이 약해졌을 때나 심리적으로 좀 불안할 때 그런 게 더 증폭된다는 거네요.
음. 그치. 나는 사람의 기, 기보다 어, 나는 이 마음이 더 약했을 때 어, 그런 탈이 일어나는 것 같아.
지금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음. 이 아무래도 지금은 손님 입장에서 영상을 찍는 건데 상주 입장에서 상이 끝난 이후에 혹은 약간 뭐 영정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고인이 살아생전에 좀 좋아했던 옷이라든지 그런 거를 보통은 태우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거 가져와도 되는 건가요?
저는 그 죽은 자와 이승과 문, 이렇게 보이지 않는 문이라더라도 이승과 저승은 엄연한 세계가 다르고요. 그래서 이미 살았던 분이 그 장래의 문화라는 거는 이제는 어, 나의 가족의 일원이 산자였다가 죽은 자가 되어서 그 예절을 우리가 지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나는 영정사진이 됐던 그때 입었던 옷이 됐던 모든 거는 나는 그냥 태우던가 이렇게 거기에 놔둬야 된다라고 봐요.
음,
가져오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무조건 나는 그거는 귀신이 묻어온다 라기보다는 저는 그거는 예절이라고 어, 알고 있기 때문에 영정사진이나 뭐 이런 어, 상주복이라든가 이런 거는 요즘 뭐 거기에서 잘 돼 있어서 뭐 이렇게 다 어, 거기서 수거해 가잖아요. 그러나 영정사진, 뭐 위패 이런 거는 어, 나는 태우는 게 맞다고 봐요. 그러나 내가 어, 그래도 작별 인사가 됐던 태우고 싶지 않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도 작별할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고 하루아침에 그 인연이 다 끊어지겠어.
그쵸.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슬픔이 어, 영정사진을 가져와서 부정이 껴서 슬픈 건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나는 그냥 영정사진이 태우는 거는 죽은 자의 뭔가 그거는 예절법이다 라고는 알고 있지만, 혹시라도 영정사진을 어, 집에 갖고 오고 싶다, 태우는 건 너무 싫다, 그러면 이렇게 조그만 함이라도 이렇게 만들어서 보자기에 싸서 그래도 어, 우리가 인간의 정수리 아래의 위치보다는 조금 그래도 깊숙한 데에다가 사람 손길이 닿지 않는 곳, 그런 데다가 잘 보관했다가 어느 날 한 번씩 제사를 지낼 때 꺼낼 때 이제는 태워도 되겠다 라는 그 마음이 들면 그때 태우심이 좋지 않을까. 음.
좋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해서 또 장례식장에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을 찍어봤는데 결국 중요한 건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좀 사람의 마음.
그치. 그때 그날 심리적인 불안함, 나의 마음, 요게 어떤 부정도 불러들일 수 있고 어떤 비방보다도 최고의 음, 비방법이 될 수 있는 건 편안한 마음. 음.
선생님 같은 무당 선생님이야 이제 그런 걸 또 느끼실 수 있으니까 또 무당 선생님을 하시는 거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불안함이 좀 부담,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불안함이 적을 수 있는데 일반인들은 모르시기 때문에 이 영상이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럴까?
네.
아직까지도 무당님들은 상가집, 모든 상가집을 다 안 가는 걸로 나는 신도분들한테 일러주는 것 같고, 또 본인 당사자들도 참 나 그, 어, 이건 무당으로서 궁금한 거거든? 왜 무당 선생님들은 왜 상가집을 안 갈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치? 난 아직 십오 년 차여가지고 그 답을 모르겠어. 왜 안 갈까? 어.
제일 부정을 잘 푸시는 선생님들인데.
어, 그렇지. 어, 신이 있고 그 망자들 때문에 무당이 되었고 무당이 살아갈 수 있는 건 그런 망자들 때문에 무당이 아직까지 존재한다고 난 생각이 되거든.
근데 그런 거를 피하고 그런 걸 무서워하고 어, 두려워하고 그래서 어, 그 무당들도 이런 어, 상가집을 안 가고 그런 또 그런 집에 다니는 신도분들은 또 어, 절대 가면 안 된다고 어, 이렇게 가르침을 받고, 그래서 지금 오늘 피디도 나한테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오지 않았을까?
맞습니다.
음, 참 조금 아직까지는 나는 연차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좀 이해가 안 가.
사실은 그만큼 좀 일반적인 다른 무당 선생님들이 두려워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일반인들도 두려워하는 게 아닐까.
어, 그렇구나. 나보다 낫다, 야.
하지만 선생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위안이 생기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이제는 알아서 좀 막으면 되겠지만 뭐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고 좋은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저는 그 상가집의 장례식장에 딱 들어서서 인사를 해도 어, 그게 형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마음 정말 이게 어, 좀 불쌍하다, 안 됐다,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다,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렇게 하면은 되려 안 좋은 일보다는 좋은 일이 있더라. 이건 경험담에서 좋은 일이 있더라. 어, 그래서 너무 그렇게 아유, 죽은 자도 불쌍하지만 그 가족의 일원인데 떠나보내는 당사자도 불쌍한데 너무 그건 예의가 아니지 않아? 불안해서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그 장소에 들어간다라는 건, 그치? 그래서 조금 같이 애도라는 건 그거지 않겠나. 그래서 어 그냥 긍정적인 마음으로다가 조금 예의 있게 들었으면 어 여러분들이 불안해하는 그런 상황은 막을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막 상문 상문 이러면서 너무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당사자의 어, 삼재인지 아홉수인지 그해 운때가 어찌한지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지만 보편적으로 그냥 이런 조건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면 어, 내가 말을 이렇게 하는 거를 조금 다르 이렇게 좀 이제는 어, 그냥 어 그런가 이러고서는 한 번쯤은 귀 기울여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